있다고.
사실 이제 올리고 안 올리고 판가름할 필요가 없는 게 주님 휴톤을 봤잖아. 꿀잼. 어. 근데 솔직히 잘하기도 잘했어.
개그와 잘한 걸 둘 다.
어. 아, 타라 또 습관적으로 노티하고 있었네.
내 도티에도 괜찮던데요.
아이, 유나 날리려다 말았다.
나 립 돌고 싶어.
여기 시즌이 있다.
나 뒤에 있는데. 잠깐만, 그거 좀 위험한데.
아, 다 개핀데.
<clears throat> 갈게, 갈게. 자, 타워, 타워. 아니, 어디까지 가세요? <laughs>
빠질까?
나와, 나와. 나왔다.
우리 살짝 빠져.
<clears throat>
누구한테? 잭한테?
말했잖아, 잭한테 리치 짧은 캐론 강하게.
그냥 선빵 필승 아니야?
잭은 선빵 필승이긴 한데, 제 그냥, 홀이나 에바 같은 거로 덤빌 때는 그냥 제 자리에 제만 있으면 좀 많이 어려워요. 적어도 나는 그래. 걔들 저 언니도 뭔가 물고 있어. 아, 잠깐만.
나 죽는다, 이거. 근데, 아, 루도빅 개핀디.
어, 그럴 것 같아. 살아나와요.
나 죽었어.
너무 중앙이라서 가기가, 뭐야, 티모시한테 막혀.
티모시 다행이요, 오른쪽.
루드빅 방이구나.
아니, 근데 통통님 죽기 전에 말 좀 해. 정말 죽기 직전에 말하지 말고.
응? 아니, 나 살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.
아하.
자신의 뭐야, 피지컬을 너무 믿는 거 아니야? <laughs>
아니, 나 내 피지컬이랑 상관없어. 잭이 아니었으면 살았을 거야, 잭이 아니었으면. 얘가 맞은 게.
하긴. 잭 때문에 빠르게 녹는 거니까.
아,
좀 쳐볼까?
타워링 하러 가요. 봐드릴게요. 앞에서 날라오는 것만 조심하세요. 아, 거기 네가 보게? 알았어. 네가 허튼지 못해 가도. 어, 나이스.
아, 한 대 부족했다.
아, 아깝다. 타워 버프 때문에 살았나봐.
설마 저 새끼 수호자 버프를?
가겠다, 근데.
된다.
어,
캐럴 죽나요?
아니요?
아, 또 클리브야, 이 그지 같은.
더 들어가?
아, 호자야.
우리 에바 죽어요.
와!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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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아,
뺄 수 있어? 개웃겨.
아니, 뭔데.
쟤 빡치겠다. 이게 뭐야, 이게.
교통사고 내고 지나가기.
그, 뭐야. 쟤 왜 빨핑이지? 알탭했나? 아, 솔직히 진짜 무서웠다. 많이 무서웠다. 아니, 근데 잭 더 리퍼 한 번 구였는데 반피 나갔다. 이 에반데, 진짜.
옆에 온다.
으아! 갈 곳이 없어요. 네.
고통스럽겠다. 안다, 네 심정. 네 심정 알고 있다, 내가.
타워 좀 칠까?
쉬어요.
음. 아니야, 이거 잘못 쳤어.
갑시다.
들켰다.
뭘 아쉬워하고 앉아있는 거야. 아, 선생님.
안 오겠지?
오면은, 추웠으면 그만이야. 여기, 뭐, <laughs> 하필 그때 서리빨이 깨지네. 미안.
저리 갔네.
먹었어. 갈게. 루드빅은 빠졌다. 아, 못 잡아? 아이고, 숨겼네. 와, 이거 무슨 서리발 뚫고 나오냐.
아,
루드빅 군캔? 이쪽으로 데려와 주세요. Thank you.
아이, 윤학 쓰는데.
개불쌍하네, 진짜. 전지 잘한다, 근데. 아, 뭐야. 왜 이렇게 빨라, 이거.
어!
뭐야? 아니, 순간이동.
어그로가 나한테 걸렸어.
아니, 그쪽 서리빨로 가둬놨는데, 빠져나갔어요, 버그처럼. 그, 서리빨 미치렉 버그 때문에 밖으로 빠져나갔어. 저 잡으려고?
가자.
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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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있다.
어, 미친.
어, 뭐야.
가고 있어요. 아이고. 아이, 불 때문에.
아,
아. <laughs> 괜찮아, 뒤에 살아있어.
뒤에, 뒤에. 뒤에.
캐럴 잘하네.
설마 나오나?
루빅.
아, 이미 나왔구나.
<laughs> 자세 뭐야? 자세 개웃겨.
아, 마지막에 진짜 죽는 줄 알았네.
그 캐럴이 루드빅이랑 만났길래 봐줬는데 캐럴이 올라가는 것보다 갑자기 다시 오더라고요. 이거를 뭐야, 노톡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서 말을 못해.